세계 인구가 구십억 이렇게 증가하지 않습니까? 대부분 증가하는 지역이 어디냐면은 사하라 사막, 아프리카 쪽. 자, 그러면은 젊은 연령층이 증가하는데 젊은 연령층이 속해 있는 국가는 저소득 국가입니다. 고령자들이 증가하는 곳이 어디냐면은 서구 사회, 우리나라, 좀 있으면 중국. 소득이 있는 곳은 고령자들이 차지하고 있고 소득이 없는 곳은 젊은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시장이 어디 있겠냐는 거죠. 우리가 막 그냥 노년들이 쓰는 것 다 휠체어, 뭐 보청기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것들이 아니라는 거죠. 초하이테크를 가지고 이제 줄기세포로 관절을 치료한다든지. 왜 그러면은 그게 가능한가? 그렇기 때문이죠. 예. 변화는 그 속에 있으면 잘 모릅니다. 그래서 한 십 년 정도 이전의 모습을 보면은 우리가 얼마나 변화했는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천 년 초반의 영화라든지 구십 년대 영화 이런 거 보시면은 야, 이건 뭐 저런 촌스러운 때가 다 있었나, 이런 삐삐 차고 다니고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마찬가지로 앞으로도 펼쳐질 것 같고요. 이미 보통 특이점을 지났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특이점을 지났는데 갑자기 이게 왜 모양이냐, 주가도 박살나고 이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좀 뭐 하여튼 아쉬운 말이지만은 항상 겪는 현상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주식시장의 자산은 버블도 한번 일어났다가 꺼지고 하는데 사회의 변화는 계속 꾸준하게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 와중에 이제 자산시장 왔다 갔다 하지만은 사회의 변화를 이제 보셔야 되는데요. 사회의 변화는 뭐 여전히 계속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이점도 이미 지났고, 그런 특이점이 예를 들어 유전체 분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이미 특이점, 에이아이도 마찬가지고요. 로봇 기술 뭐 이런 것들이 다 특이점을 지난 것이죠. 그래서 저는 뭐 앞으로의 뭐 십 년, 이십 년 후의 미래 산업의 모습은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에서 지금 보이지는 이런 것들이 미래 산업에 이제 실질적으로 구현되면서 실현되면서 나타날 거라고 보아집니다. 우리가 불과 한 삼 년, 사 년 전만 하더라도 촌스럽게 보이는 것이요. 회의한다고 달려가고 나 회의 늦었다, 오늘 참석 못하겠네 이랬는데 요즘은 줌으로 다 앉아서 줌으로, 이전에 제가 저희들이 한 이십 년 전에 한번 국제회의 인구에 관한 세미나를 열면서 어, 미국에 있는 사람을 연결해서 이제 바로 라이브로 화면에 뜨게 하려면요, 인공위성을 통해서 왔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 한번 하는데 돈이 천만 원 들었어요. 한 시간씩 연결하는데요. 인공위성으로 통해서 이제 화면이 쫙 뜨는 거죠. 라이브로. 그때가 그 정도 들었거든요, 돈이. 이천 년, 이천이 년, 삼 년 정도에. 그리고 저희들이 해외에 이제 자산운용사 이런 곳을 해외로 법인들이 많이 나가면서 그쪽에 씨아이오들이나 이런 사람들하고 이제 화상으로 어, 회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이제 이제 화면 설치를 다 해가지고 이제 방에 다 들어가서 이제 큰 화면을 보고 이제 화상 회의를 한 것이 불과 한 오, 육 년 전 정도였습니다. 그때 설치하려면 돈 많이 들었죠.
근데 지금 뭐 일반인들이 개인들로 예, 뭐 줌 설치해가지고 컴퓨터에서도 다 회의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뭐 세상이 그렇게 이미 빠른 속도로 변해가고 있고요. 불과 몇 년 전만 보더라도 앞으로도 그게 어, norm이 된다는 거죠. 이제 정상적인 상황으로, 어, 상식적인 상황으로 변해갈 것 같고요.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변화가 역시 일어날 거로 보아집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 메가트렌드가 방금 말씀드린 이제 사 차 산업혁명 관련된 것들요. 뭐 그게 이제 뭐 에이아이라든지 메타버스, 그 다음에 바이오, 그 다음에 디지털 관련된 헬스케어 이런 것들이 이제 거기에 해당되는 파트고, 그 다음에 이제 한 파트가 인구가 이제 아주 재미있게 구조가 변합니다. 앞으로 세계 인구는 증가하죠. 세계 인구가 구십억 이렇게 증가하지 않습니까? 근데 대부분 증가하는 지역이 어디냐면은, 어, 사하라 사막, 그 아프리카 쪽 이 인구가 다 증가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중동 지역. 왜냐하면은, 어, 에볼라라든지 이런 이제 전염병들이 자꾸 자꾸 잡히면서 인구들이 이제 확장하는 거죠. 이제 우리 서구 사회나 우리나라의 경험으로 본다면은 소위 말해 영양 상태나 질병이 잡히면서 이제 수-, 이 유아 사망률이 낮아져서 인구가 늘어나게 되는 거죠. 아직 소득이 증가한 단계는 아니고요. 그렇게 이제 하고 이제 중동 지역도 그렇게 되고 인도도 좀 그렇게 되고 이런 국가들 벨트로 해서 인구가 늘어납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나라에서 인구가 증가하는데 어떤 연령층이 증가하느냐? 젊은 연령층이 증가하는데 그 젊은 연령층이 속해 있는 국가는 저소득 국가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소비 수준에 그렇게 크게 영향은 없다는 거죠. 그러면은, 어, 앞으로 인구 부분에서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것이 고령자들이 증가한다는 것이죠. 고령자들이 증가하는 곳이 어디냐면은 서구 사회, 그 다음에 우리나라, 그 다음에 좀 있으면 중국. 예, 중국도 이천삼십 년 중반을 넘었으면 소득이 이만 달러 정도 되게 되거든요. 그때 되면 고령화가 꽤 깊어지니까요. 그러니까 소득이 있는 곳은 고령자들이 차지하고 있고 소득이 없는 곳은 젊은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시장이 어디 있겠냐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장기적으로 볼 때 이 시장 쪽, 이게 이제 메가 트렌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메가 트렌드, 이, 이것하고 우리가 하이테크하고 결합되어서 나오는 것, 이것을 이제 우리가 gerontech라고 이야기도 하기도 하는데요. gerontology가 노년학이라는 뜻이고, 테크놀로지하고 결합되어서 이제 노년들이 하이테크 기술을 결합한 상품들을 쓴다는 겁니다. 우리가 막 그냥 노년들이 쓰는 것 하면 보청기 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실버 산업이라고 이름을 붙이면은 뭔가 막 휠체어, 뭐 보청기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것들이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어 줄기세포로 관절을 치료한다든지 이런 이제 초하이테크를 가지고 이제 왜 그러면은 그게 가능한가? 이 고령층이 소득이 있기 때문이죠. 예. 그래서 이 하이테크 제품을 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산업이, 이 두 트렌드가 결합되어 있는 이 산업이 앞으로 이제 떠오를 가능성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씨에서 European Commission에서 이천십팔 년에 이제 실버 이코노미라는 이제 그 페이퍼를 냈더라고요. 그 페이퍼를 냈는데 거기에 이제 적혀 있는 재밌는 이야기가 딱 제가 이제 생각, 제가 이걸 몇 년, 한 칠, 팔 년 전부터 생각은 했는데 이게 맞나 틀렸나를 이제 고민을 했는데요. 거기 리포트를 보니까 딱 그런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테크놀로지와 인구 구조 변화가 만나는 곳에서 새로운 산업이, 새로운 비즈니스가 뜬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대표적으로 내놓았던 gerontech 내지는 이제 실버 이코노미에 해당되는 부분이 다 home smart system이라든지 이런 것들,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그런 시스템들입니다. 로봇도 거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타버스라든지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이미 이천십팔 년에 유럽 이씨에서 그런 리포트를 내면서 그런 산업을 이제 타겟으로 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쪽이 이제 앞으로 큰다는 것이죠. 저는 이제 그 시장이 앞으로 트렌드에서 재밌는 분야인 것 같습니다. 자율주행이 언제 될까, 언제 될까 막 이러지 않습니까? 아시다시피 자율주행은 이미 되어 있습니다. 이미 몇 년 전에 했던 이야기들이 예를 들어 미국은 트럭으로 이제 그 큰 대륙을 많이 수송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트럭이 열 대를 갖추면서 앞에는 사람이 운전을 하고 뒤 나머지는 에이아이로 따르게, 자율주행으로 따르게 하는 방안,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생각을 그때 이미 하고 그걸 이제 어떻게 해볼까 그랬는데요. 그런 것도 있고 저도 이미 자율주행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예, 고속도로를 제가 이제 지방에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제가 시내에서는 제가 올림픽 타고 다닐 때는 자율주행을 꽤 쓰는데요. 이제 고속도로를 타고 제가 다섯 시간씩 이렇게 올 때 자율주행을 한번 써봤습니다. 써봤는데 이게 너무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어, 물론 이제 핸들에 손을 오래 안 대고 있으면 삐삐 소리가 경고음이 들립니다. 그래서 핸들에 손은 기본적으로 올려놓고 있어야 되고요. 발도 브레이크에 약간 혹 만일의 경우에 대비해서 있는데 훨씬 다른 거죠. 이제 이게 커브를 급하게 커브 쓸 때 약간만 조정을 해주고 그 정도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요. 피로도가 훨씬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 이미 자율주행은 우리에게 이미 들어와 있구나. 우리가 아직 뭐 이걸 집까지 그냥 자동적으로 가야 되네, 이런 생각을 하니까 그런 거죠. 사람이 반, 그 다음에 기계가 반, 이게 이미 이제 들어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계속 이제 이거 진행되겠죠. 이제 조금 조금씩 진행되면서 이제, 이제 시내 주행은 아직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법적인 문제도 많이 걸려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완전 자율주행은 뭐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요. 그 후에 우리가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거, 예를 들어 저 아버지께서 이제 칠십 대 한번 차를 몰고 가시다가 졸음이 오셔가지고 졸고 계시다가 나무를 쾅 받으셨어요. 그래서 그때 아, 나 앞으로 안 되겠다 해서 폐차를 하고 운전을 안 하셨어요. 그게 이제 일본도 지금 이제 문제되는 것이 고령자들이 사고를 일으키는 것 때문에 운전면허를 반납하면 인센티브를 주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고령자들이 이제 차를 더 운행할 수 있는 조금 그런 걸 주게 된 거죠. 이제 자율주행 모드를 써서 좀 해나가면 되니까요. 제가 그래서 테스트를 한 일 년 정도 계속 해봤습니다. 처음 자율주행 할 때부터 약간 불안했지만 이제 쭉쭉쭉 테스트를 해보면서 그 특성도 보고 있는데요. 저는 현대차인데요. 어, 현대차도 상당히 이게 꽤 괜찮게, 물론 이제 테슬라가 잘 돼 있다 하긴 하는데 전 그건 아직 안 타봤고요. 현대차도 뭐 꽤 나이스하게 꽤 그래도 믿고 달립니다. 더 오랫동안 운전을 할 수 있고 더 차를 타고 다니려고 할 수도 있고요. 특히 이제 밤에 올라오다 보면은 밤에는 고속도로가 주변에 저 지방 고속도로는 깜깜합니다. 그런 때 이제 잘 안 보이는데요. 어, 자율주행 같은 경우 해놓으면은 그런 부분에서 엄청나게 파워풀합니다. 차에는, 앞으로 나오는 차에는 반드시 장착을, 이 옵션을 사람들이 당연히 택하게 되는 거죠. 네, 그 정도는 당연히 택. 그리고 이제 테슬라도 이 패키지 넣는데 이게 다 돈을 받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들로 이제 산업이 일단 커지겠죠. 뭐 걸림돌이랑은 저는 뭐 별로 아직은 없을 것 같은데요. 다만 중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 호주도 마찬가지고, 어, 이런 걸 이제 국가에서 상당히 전략산으로, 방금 제가 이씨도 말씀드렸죠. 거기서 자기들이 리포트를 내고 하면서 이쪽에 하이테크하고 고령사회가 결합된 것에 대해서 전략적으로 좀 이 산업화를, 비즈니스를 추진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제사 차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에서 이제 리포트를 내었었습니다. 그 계획을 냈는데요. 어, 거기에 보면은 그 이게 하이테크 관련하고 고령자들의 결합된 것, 소위 말해 데모테크 산업이라고 할 수 있죠. 거기에 대한 언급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게 이제 좀 아쉽고 우리나라가 정책적으로 어, 한 몇 년 동안 조금 실기에서 늦은 부분이 있고요. 민간에서는 기술은 그래도 조금 발전을 하는데 시장이 있어야 민간이 만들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시장이 어, 우리나라가 복지부라든지 복지부가 이제 바이오나 이런 데는 막 투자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뿐만 아니라 이런 로봇이라든지 제일 단순한 예로 뭐 대화 로봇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독거노인을 이제 이렇게 그 동작을 가지고 그 위험성을 체크하는 것이죠. 그 사람의 질병이 이제 입력되어 있으면은 예를 들어 어, 얼마 동안 거동을 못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얼마든지 이제 그걸 체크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기술들이 이제 빨리빨리 좀 도입을 시키고 그걸 빨리 정착을 해야 기술이 발전이 됩니다. 그, 그 부분에서 좀 저는 어, 정부가 좀 그 산업을 전략적으로 실버 이코노미라고 하기도 그렇고 실버 산업, 실버 경제, 하여튼 뭐 조금 그런데 저 정말 하이 테크놀로지하고 결합된 것들, 그래야 사 차 산업혁명이 수요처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을 좀 전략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뭐 우리나라 정부는 그래도 현재 당장 먹거리는 반도체라든지 뭐 이제 배터리 이런 전기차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제 이쪽으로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어차피 정부 당국이 할 것은 단기적으로 봐야 될 것도 있지만은 장기적으로 봐야 될 것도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산업 영역을 좀 정부가 많이 전략적으로 좀 성장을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메타버스를 아직은 본격적으로 활용한 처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 수요처도 이렇게 선형적으로 쭉 증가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밑바닥을 막 기다가 수요처가 갑자기 팝업이 되면서 왕창 시장이 커지기 때문에 이런 기간을 이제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제론테크놀로지 할 때 발표 제목을 이제 Crouching Tiger라고 움츠리고 있는 호랑이 이것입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그대로 사, 오 년 전에 갑자기 클 것 같아가 지금 왕창 죽어버리고, 그 다음에 결과물도 그렇다 보니까 뭐가 대단한 게 나온 것 같았는데 뭐 막상 보니까 이거 뭐가 나왔지 뭐 이런 것들이지 않습니까? 예, 그게 이제 저는 지금 이제 웅크리고 있는 단계인 것 같고요. 이게 다시 뭐 도약을 할 것 같습니다. 도약을 하게 될 것 같고요. 메타버스에서 이제 지금 조금 조금 하고 있는 것들이 이제 에이아이 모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그, 어, 김자옥하고 자기 또 지금 살아있는 남편하고 이렇게 에이아이 모델이 거의 메타버스로 나와서 같이 이제 노래를 부르고 하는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시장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시장을 테스트하고 있었어요. 아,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큰 시장은 자기가, 어, 고령자들이 이렇게 어떤 삶의 영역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메타버스 세계에서. 네, 그런 것들이, 어, 이미 일본하고 미국 같은 경우는 미국에 이제 랜데버사라고 있고요. 일본에도 이제 도쿄 그 연구소에서 만들고 했는데, 이런 이제 핸셋 이거, 이거 고글을 끼고 보면은 여기에서 이제 그 메타버스 세상이 펼쳐집니다. 그 다음에 게임 세상도 펼쳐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해외 여행하는 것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서 펼쳐지는 거죠. 그래서 그거 끼고 이제 거동이 불편한 고령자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걸 통해서 이제 다른 세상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 외에 또 이제 에이아이 모델이라든지 메타버스 영역이 또 다른 한 큰 영역이 있습니다. 그런 영역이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도덕적 영역하고도 관련돼 있고 해서 이런 것들을 이제 함부로 이제 치고 들어간다든지 이런 것들이 뭐 아직은 그런데 그런 영역도 결국은 이제 차츰차츰 조금씩 열리면서 시장이 확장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쪽에 예를 들어 이제 커뮤니케이션 로봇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젊은 사람이 줄기세포로 관절을 치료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우리가 고령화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이게 이제 시장도 죽어갈 거고 축소될 거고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 영역에서 아까 European Commission에서 말한 대로에 딱 정확하게 new business가 생겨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new business 부분을 이제 보자는 것이죠.
지금의 나이 드신 그만큼 구매력이 없었던 거죠?
그렇죠. 지금 칠십 대, 팔십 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구매력이라는 것은 두 가지로 결정되는데요. 하나는 쪽수, 숫자, 그 다음에 하나는 일 인당 소득, 자산, 이것이거든요. 아무리 일 인당 자산이 많더라도 그 집단의 수가 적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고요. 아무리 숫자가 많아도 소득이 없으면 안 됩니다. 근데 지금 베이비 부머들은 이 둘이 다 해당되는 거죠. 어마어마한 숫자를 가지고 퇴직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세계가 가장 고성장을 할 때, 산업화가 될 때 그때 주역이었기 때문에요. 자산을 모아두었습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 보면은 베이비 부머들이 지금 보유하고 있는 자산이 전체 전 세대를 합쳐서 보았을 때 그 자산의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구매력이 있는 그런 집단인 것이죠. 그래서 달라졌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칠십 대, 팔십 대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데 이 사람들의 그 지식 수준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 미국도 팔십 대, 구십 대 대학 간 사람 별로 없어요. 그렇죠. 예. 그런데 그 소득이 증가하고 하면서 이제 지금 미국도 육십 대, 오십 대는 대학을 많이 갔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각각 열 살 차이로도 차이가, 학력 차이가 많이 날 정도로 그렇거든요. 그래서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체 부에서 베이비부머 세대가 차지한 부가 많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 세력이 강한 구매력을 형성하게 되고요. 그러면은 이 세력이 살 이제 제품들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인데, 이제 하이테크 제품들하고 결합되고 해서 이 new business 영역이 생겨날 것 같고요. 이 new business에서 경쟁력을 가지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어마어마하게 큰 시장이 이제 중국 시장입니다. 예. 중국은 뭐 하여튼 우리나라가 십 년 동안 증가한 고령자 숫자가 일 년 만에 증가하는 나라니까요. 그래서 소득이 이제 아직은 낮은, 낮으니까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올해는 성장률이 좀 떨어졌는데요. 한 이천삼십 년대 중후반 가면은 일 인당 소득도 한 이만 달러 정도 되니까 그, 그 정도면 꽤 구매력이 되니까요. 그래서 그 시장이 우리나라가 지금은 이제 재밌는 게 일본 같은 경우는 고령화가 되었을 때 하이테크 산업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고령화가 한참 진행되니까 하이테크가 만들어졌고요. 어, 중국 같은 경우는 우리보다 조금 늦게 이제 고령화가 되는 것이고, 우리나라는 고령자가, 고령화가 되면서 하이테크 산업도 같이 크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실버 이코노미 혹은 gerontechnology 혹은 뭐 데모테크 산업 이 부분을 성장시키기에 참 좋은 환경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경쟁력을 갖춘 기업을 잘 만들어내면은 이게 이제 중국 시장에 가서도 팔 수도 있고 그런 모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뭐 십 년 전부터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저는 항상, 어, 바이오 헬스케어에 <laughs> 항상 꽂혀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뭐 배터리라든지 전기차 이런 것도 뭐 당연히 성장할 수밖에 없고요. 뭐 앞으로 어, 환경이 이런 상황에서 글로 바뀌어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고 계실 것 같고, 지금은 이제 저 이제 친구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야, 너 돈 한 이천만 원 있으면은 지금 바이오 이티에프 사서 한 이십 년 그냥 두어라. 그러면 이십 년 후에 네가 한 팔십 되었을 때 이제 치료비도 많이 들고 할 때 그거 팔아서 그냥 치료비에 충당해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지금은 이제 가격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바이오, 뭐, 예, 뭐, 전체 하이테크 산업이 다 떨어졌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부분이 뭐, 그러니까 이제 낮은 가격에 사기도 괜찮고, 저는 뭐 여전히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득이 있는 고령자가 증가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하이테크 산업의 좋은 제품을 이 사람들이 수요하고자 하는 것, 이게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그 중에 제일 우선적으로 지출될 부분이 자기의 건강입니다. 그 다음에 예, 건강과 젊음.
이것이거든요. 그래서 바이오하고 헬스케어 이티에프는 기본적으로 이 부분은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영역이라고 보아집니다. 미래 가치로 보면은 그렇겠죠. 그 왜냐하면은 우리가 메타버스라든지 로봇 영역은 과연 고령자들이 이 영역에 얼마까지 들어갈까가 아직은 미지수예요. 예, 로봇을 얼마까지 활용할지, 예, 메타버스를 얼마까지 활용할지 미지수이지만은 바이오와 디지털 헬스케어는 당연히 수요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불확실성이 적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 뭐 틈틈이 바이오나 이런 거 사고 있는데요. 뭐 올해 초에 틈틈이 사다가 틈틈이 돈을 잃고 있는데 <laughs> 계속 떨어졌어요. 뭐 길게 보고 말 그대로 그냥 틈틈이 조금씩 사고 있습니다. 전 이티에프는 주로 이제 바이오, 헬스케어, 전기차 뭐 이 정도. 어, 이게 성장주라서 어떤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리츠라는 그래서 배당 소득을 했다가 지금 망했습니다. <laughs> 이게 제가 예상한 대로 그렇게 크게 뭐 물렸지만은 그래도 뭐 이거는 다시 회복하고 크게 걱정이 안 되는데요. 어, 이게 하여튼 그 물가나 금리 부분에서 제가 그래서 채권은 별로 안 샀거든요. 그런데 어, 리츠에서 제가 이제 좀 사실은 이번에 그 성장하고 배당을 좀 균형시키려고 샀다가 곤혹을 치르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공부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부동산 자산이 안 좋다는 것은 아니고요. 앞으로 한 우리나라 부동산은 조금 조심을 하고 부동산의 패러다임이 변하니까 어, 철저하게 이제 간접 투자를 통해서 글로벌로 좀 분산해서 부동산을 갖고 거기서 배당 자산, 배당 소득을 얻는 것, 그것은 이제 필요합니다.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경제를 보면은 지금 주가라든지 채권이라든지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많이 떨어져 있었어요. 어, 이게 어, 길게 본다면은 사 년, 오 년 정도 본다면은 지금도 이제 매력적입니다. 매년 매력적인데 그동안에 내년까지도 좀 내년 후내년까지도 상황이 좀 어떻게 될지 불투명한 게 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뭐 이 시기가 지나고 나면은 내년 후내년 정도 지나고 나면은 뭐 올라가겠죠. 올라가기 때문에요. 그래서 아주 장기로 보시, 사, 오 년을 보시는 분들은 뭐 지금도 괜찮은 기회이고, 사, 오 년이 아니라 좀 짜, 짧게 보시는 분들은 조금 아직은 뭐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사, 오 년 보시는 분들은 어 뭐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우리가 주식 가격이 물가를 따라서 올라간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부동산도. 그런데 이게 단기적으로는 사실이 아닙니다. 단기적으로는 어, 물가가 오를 때 주식 가격은 떨어져요. 왜냐하면은 어, 물가라는 것은 소비자 물가 이제 가격이 오를 때인데요. 그럴 때 기업이 자기가 최근에 보면 생산자 물가는 한 팔 퍼센트, 뭐 소비자 물가는 한 육 퍼센트, 이, 이 이야기는 기업은 자기의 원가 부담은 올랐는데 그만큼 가격의 최종 가격에 증가를 못 시킨다는 거죠. 증가를 시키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일단 시장 경쟁적인 구도도 있기 때문에 내가 먼저 가격을 올렸다가 시장 지배력을 잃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가격을 올려가는 것을 천천히 올려갑니다. 다 눈치 보면서. 그러니까 물가를 따라 올라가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따라는 올라갑니다. 그런데 단기적으로는 원가가 먼저 올라가서 기업은 손해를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제품 가격에 반영해서 따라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 보면은 가장 주가는 한 사, 오 년 후를 보면은 지금이 아주 괜찮은 그런 때인 거죠. 단기적으로는 뚝 떨어져 있고 사, 오 년 후는 물가가 오른 것을 반영해서 따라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한 사, 오 년을 보신다면은 지금 타이밍도 아주 괜찮은 타이밍이고요. 그렇지가 않고 좀 마음이 불편하다고 생각, 조금이라도 뭐가 걸려 있으면은 마음이 불편한 그런 분들은 시장이 앞으로 올해 하반기 마지막 남은 사 분기 뭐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조금 뭔가 불확실성은 조금 길게 지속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런 부분을 좀 시장이 너무 단기적으로 보시지 말고 조금 내년, 후내년 초 이 정도까지 가야 이제 시장의 방향성이 완전히 승부가 날 것 같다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너무 안달하시지 말고, 아, 생각보다 이 시장이 나를 올해 내내 괴롭혔는데 이게 또 괴롭히냐 할 텐데 어, 또 괴롭힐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왜냐하면 물가 충격이 워낙 크게 한번 왔기 때문에요. 그럼 이렇게 좀 긴 호흡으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아까 제가 잠재된 리스크, 그 부분이 결국 여기 관련되어 있는 것이 사 점 오, 삼 점 오 정도의 금리에서 멈추면은 잠재적 리스크는 거의 없고 괜찮습니다. 제가 보는 리스크는 혹시 여기서 물가가 한 번 더 영향을 주어서 한 번 더 올려야 될 사태가 발생하는 것, 그럴 경우 한번 시장이 안 좋을 수 있는 것, 예, 그런 것들 있고 했어요. 그리고 아직 경기 침체 부분은 아직 반영이 잘 안 돼 있거든요, 주가에. 그래서 이런저런 부분들이 섞여 있어서, 다만 사, 오 년 후를 보면은 지금 인플레이션 상황에서는 단기적으로 주가는 많이 떨어지고 장기적으로 따라 올라가니까 지금이 단기적으로 많이 떨어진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 오 년 후를 보시면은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이오 이티에프 같은 경우 뭐 나중에 한 이십 년 후에 그거 팔아서 의료비 쓰려면 쓸려, 쓰라는 사람은 지금이 이제 충분히 지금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머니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제가 항상 즐거운 이야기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요. 어, 뭐 이런 즐거운 이야기는 또 사실은 보면은 말 안 해도 다 아시는 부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좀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됐는데, 어, 시장이 또 요즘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전문가들도 사실은 요즘 되게 힘듭니다. 어, 전문가들이 말을 안 하고 있어서 그렇지요. 저 주변에 보면은 전문가들도 많이 어, 돈을 잃어서 지금 조용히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때 보면은 이제 시장이 돈을 많이 잃었을 때가 보통 기회인 때가 많은데요. 어, 그 기회가 지금 아주 쉽게 이렇게 오지는 않을 것 같고 조금 울퉁불퉁하면서 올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주식의 과거의 어떤 경험을 보면은, 어, 앞으로 사, 오 년 후에 주가의 모습하고 지금하고 비교한다면은, 그렇게 본다면은 뭐, 어, 지금도 뭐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본시장에서는, 어, 인내가 중요한 것 같은데요. 지금 더욱이 좀 그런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합니다.